안녕하세요. 배현지, 아, 달림티비의 달, 달림입니다. 자, 오늘 무엇을 할 거냐? 바로 요거 저 화장품도 소개하고 요 인형 화장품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요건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반짝이 이렇게 만든 거고요. 요 인형 고요. 자, 요거는 요거랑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. 요거 만드는 방법만 따로 영상을 올릴 테니 꼭 봐주세요. 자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자, 얘 일단 화장실로 이, 이동을 해가지고 씻기는 모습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. 수건은 저는 이 수건을 사용합니다. 좀 큰 수건이면 이게 편해서 얘를 감쌀 때 그래서 큰 손을 수건을 추천드리고요. 자, 하나, 둘, 셋! 뿅! 자, 나타났습니다. 화장실에서. 자, 요거, 요거. 자, 인형 보이시죠? 보이실 거예요. 자, 요거를 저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얘는 붕덩! 자, 자, 호호호호호. 아주 아주 붕덩, 붕덩. 자, 이렇게 해줄게요. 아이고, 약간 <laughs> 얘가 어우 진짜 때가 많이 나오네요. <laughs> 제가 얘를 오랜만에 씻는 거라 또 얘를 주사기를 준비해서 그래서 물 이렇게 가득 담았죠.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주사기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어, 재밌어요 생각보다. 그리고 어, 열심히 씻겨주겠어요. 인형이 따로 샴푸는 그런 건 아니에요. 이런 식으로 짜줘야 돼요 한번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일단 이런 식으로 잘 해주시고요. 아, 자, 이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자른 다음에 꼼꼼히 자르셔야 돼요. 아니면 잘 안 말려져가지고 털이 없는 인형들은 씻기면 안 돼요. 절대로 안 말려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털이 있어야지만 <laughs> 잘 씻겨지기 때문에 오, 오케이. 물을 이렇게 그대로 보여주시면 우후, 자, 끝났습니다. 어, 나 주사기가 빠졌네. 자, 이렇게 하고 자, 다 나중에 이 삼 편에서 말리는 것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꼭 삼 편도 봐주세요. 빠이빠이.